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이 새벽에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이 편 사 절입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고 함께 읽어나가 주실까요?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움이로다. 아멘. 영국 격언에 보면 하루를 행복하려고 하면 이발소에 가고, 일주일이 행복하려고 하면 결혼을 하고, 한 달이 행복하려고 하면 말을 사고, 일 년이 행복하려고 하면 집을 사라. 그러나 평생 행복하려고 하면 정직한 인간이 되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직이 무엇일까요? 정직은 하나님의 성품이며 또 성경의 가르침이며 인간 사회의 규범이며 기독교인의 가장 귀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직하게 살면 손해볼 수 있습니다. 바보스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 그 레위기 십구 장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윤리적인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라고 하는 그 단어가 열다섯 번 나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니라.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명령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명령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읽어보면 거기 보면 윤리 강령, 윤리에 대한 스탠다드, 기본 원칙을 제시하는데 도적질하지 말라, 또 속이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거짓 맹세하지 말라 등등 사회적인 이 행동 규범, 사회적인 명령이 거기에 지침이 되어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정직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고 어질고 자비롭고 의로운 자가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정직하게 사는 것을 인간적인 기준에 볼 때는 매우 바보스럽고 어리석어 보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거기 흑암 중에서도 빛이 일어나는 어질고 자비로운 의로운 자가 되는 비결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세계적인 백화점왕 존 워너메이커, 여러분 잘 아시죠? 집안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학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상점의 점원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점원으로 있을 때에 얼마나 성품이 정직하고 친절했던지 존 워너메이커는 상점을 찾아오는 모든 고객들, 손님들에게 친절하게 상품의 좋은 점, 나쁜 점을 설명해 줘요. 이것을 자세히 봤던 이 주인이 이 워너메이커에게 충고합니다. 너무 정직하면 돈을 벌 수 없다. 그러면 이 물건을 팔 수가 없어. 대충 거짓말로도 이렇게 얼머부리고 넘어가야 된다. 그때 존 워너메이커는 한결같이 그건 아니라고 정직하게 생각하고 정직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그 가격이 얼마고 정확한 품질이 뭔지를 그리고는 이 설명함으로써 거기 승부를 걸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상점은 점점 손님들로 차고 넘쳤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함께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세계적인 백화점왕이 된 것입니다. 정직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편 구십칠 편 십일 절도 여러분 잘 아시죠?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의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빛을 환하게 뿌리신다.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우리가 의롭게 살면, 정직하게 살면, 바르게 살면 하나님이 빛을 비추어 주시고 마음속에 기쁨 그리고 환희, 즐거움이 넘치도록 하신다는 거예요. 시편 백십이 편 이 절에 보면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정직하게 사는 자가 바보 같지만은 멀리 전체를 볼 때에 그 후손까지, 당대와 후손까지 하나님께서 막 복을 주시는 것이에요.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이 새벽을 동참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실 때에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서 생각이 정직하고 성결하고 또 말이 성결하고 정직하고 덕스럽고 의롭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삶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주님이 막 복을 주시는 복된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정직한 자의 후대를 복되게 하시는 주의 은혜를 경험하고 싶사오니 지금부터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정직하게 살 수 있도록 긍휼과 자비로 간세우시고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결심은 온전하고 바로 살고 의롭게 살고 싶으나 또 넘어지고 또 자빠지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그런 어리석은 유한한 존재임을 고백하오니 우리의 약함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오늘도 정직한 행로 속에 주님의 영광 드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